커버로 바꿀게요. 이 커팅. 그러니까 얘는 이쪽 면에서 쓸 수 있게, 그대로 쓸 수 있게 이쪽 한 면만 잘라줄게요. 그러니까 대충 이게 이렇게 나눠지니까 이쪽 안쪽에서 끊어서 이거를 쓰고 또 요거를 위에 쪽에서 또 끊어가지고 지금 새벽 3시 15분인가 그래요. 근데 피곤하다. 양쪽에다가 이렇게 해놨잖아요. 겉과 겉면이 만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일자 바느질 있는데 그대로 일자 바느질 해주고 이렇게 되는 거죠. 양쪽에 저쪽도 똑같아요. 이쪽 길이 천이 이만큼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얘가 붙었을 때 내리면은 이렇게 되게끔. 좀 짧긴 짧아요. 안 한 것보다는 낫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다가 또 뭘 깔아줄 생각인데 그거는 사야 돼요. 아마 인터넷에서 팔 것 같은데 투명한 고무 같은 거 상에 까는 거, 유리 대신 까는 거. 그 이름이 뭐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한 번 접고 두 번째 접어서 일자 바느질 할 거 미리 시침 핀으로 해놨고요. 여기를 이렇게 일자 바느질 해주면 되겠죠? 배터리가 없어서 아무튼 손바느질로 그렇게 해준 다음에 잘 거예요. 올 안 풀리게 해주는 거 이쪽도 그건 나중에 해주기로 하고 일단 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왠지 <laughs> 베개 잎처럼 생겼어. <laughs> 그쵸? 베개 잎 생각나죠? 베개 커버. <laughs> 어떡하지? 그리고 이거 덧붙인 것들 있잖아요. 모자란 부분들 붙인 거 이거 자꾸 떨어져가지고 그 뭐지? 양면 테이프 있잖아요. 그걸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요걸 다시 붙여주는 거죠. 덧댄 것들. 매트라고, 식탁 매트라고 하면은 나오려나?
스마트폰을 손등에다 올려놓고 바느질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묶어주는 방식의 바느질이 이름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자꾸 봐도 봐도 까먹어요. 저는 이거 초등학생 때 그냥 500원짜리인지 1,500원짜리인지 뭐 사가지고 뭐 만들기가 있는데 요런 바느질 방법이 들어있는 거예요. 테두리에다 이렇게 해주는 거 그냥 조그만 인형 얼굴이었는데 그렇게 해주고 나서 제가 그냥 정한 거거든요. 이거는 올 안 풀리게 해주는 거다. 그냥 기계의 힘을 안 빌린 사람의 손바느질로 하는 올 안 풀리게 해주는 오버로크 같은 거다라고 제가 정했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바느질이 있어요. 이름이. 이렇게 묶어주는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러면 올이 풀리질 않아요. 이렇게 접고 올려주고 잡고, 이 뒤에 거는 그냥 올라와도 그냥 그대로 묶어줄 거예요. 이쪽으로 나와서 감아주고 빼주고. 감아주고 빼주고. 바느질 보면 엄청 엉망이에요. 자세히는 안 보이나요? 근데 여긴 보니까 좀 달라. 여기는 오버로크가 여기 돼 있잖아요, 한쪽에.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위쪽에만 이렇게 감싸가지고 묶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름이 고무 매트인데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도 그냥 이대로 쓸까 생각 중이에요. 대신에 이 모서리 쪽에가 네모나게 뾰족하잖아요. 여기만 조금 둥글게 굴려주려고요. 여기 동그랗게 돼 있는 것처럼. 화면 터치하고 있어요. 됐다. 요렇게, 요렇게.
이제 안에다가 식탁보 <laughs> 만든 거를 한번 해볼게요. 그냥 여기는 이렇게 해놓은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식탁보 같은 거 하고 나서 만약에 여기다가 뭐 먹다가 흘리면은 식탁보에 닿잖아요. 근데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안 될 거라니에요. 이렇게 절반 넣어놓고 다시 여기 펴가지고 똑같이 모양 좀 잡아줄게요. 이거 왜 모자른 거야? 응. 일단은 조심히 투명 매트를 내려볼게요. 자리를 좀 잡아주고. 손톱 상태가 말이 아니네. 지금 뭐 음식 다듬다 와가지고. 여기가 모자른 건데 여기도 모자르고. 아니면 여기 양 모서리는 뭔가 천을 좀 더 덧대기로 해도 되죠? 이렇게 남아있으니까. 와, 방송용 테이블이 생겼어요. 처음으로 테이블 커버를 만들었고요. 부족한 부분은 있지만요. 앞으로 이쪽에서 찍어 올릴 수 있을 거를 생각하니 너무 기분이 좋으네요. 근데 정말 베개가 생각나요. <laughs> 그리고 좀 앞쪽에서 보니까 왠지 아래쪽 발 보일 것 같고 그래가지고 좀 더 그쪽도 가릴 수 있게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방금 무슨 소리였지?